자, 오늘은 여러분 지금 시간이 4시 25분입니다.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자, 서울구치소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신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봐. 어디로 가나? 일로 가나? 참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서울구치소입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신 곳. 석방하라. 아, 저는 몸이 좀 안 좋아서 미치겠습니다, 지금. 아.
윤석열 대통령님을 즉시 석방하라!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탄핵 무효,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무효, 다시 용산으로 서울구치소 밥 정석가 해드려라. 국력 강화 민주주의 지키자. 부동산 중국 구매 금지. 윤석열 탄핵 무효. 김건희에서 석방, 김용현 장관 석방.
대통령 오고 가실 때는 아니고
이렇게 녹음해가지고
늦어도 집 먼 사람들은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서 차가 없으니까 가버리는 사람도 있고.
지금 저 안에 계십니다. 아휴. 여기서 이렇게 걸어 나가면서 저 안에서 저 문 한 30m, 40m 안에서 내려서 걸어오시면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왔죠. 이렇게 걸어오면서 국민들한테 인사하고 손을 들고 그랬습니다. 그때 제가 어디 있었냐면 여기 있었어요. 여기. 여기. 그때 제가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여기서 요로 지나가는 우리 윤석열 전 대통령을 제가 봤습니다. 저 나무 있는 데서 보다가 나무 있는 데서 요리 지나가는 거를. 아, 지금 여기 서울구치소입니다. 아, 우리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지내는지. 오! 윤석열 대통령 탄 차. 아니네. 아닙니다.
여기가 이제 면회 이제 저 기다리는데. 윤석열 대통령 탄 차? 아니네. 아니네. 아, 참 안타까운 일이 많습니다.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젊은이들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 자주 좀 와.
좀 많이 바뀌었다. 한미동맹 흔드는 매국노 이재명 규탄한다. 윤석열 대통령님 당장 석방하라. 인권 탄압 중단하라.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이재명 퇴진하라. 내려와라 씨발놈. <laughs> 가자. 마음속으로 인사드렸으니까 가야지. 젊은 사람이 이렇게 왔습니다. 젊은 사람이. 어? 이렇게. 저 안에 계시지? 어디 계시죠? 우리 HID 이 부장님 어디 갔나? 가자. 인사했으니까 가자. 아우. 여기 좌파 애들이 숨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좌파 애들 숨어 있는 곳. 좌파도 우리나라 국민, 우파도 우리나라 국민. 아유. 아이고. 자, 이렇게 서울구치소의 저녁은 다가옵니다. 마음속으로 인사하고 갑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자, 서울구치소. 지금 어디 계시냐면은 제가 저번에 소식 듣기로 저 뒤에 계십니다. 저 뒤에. 네. 다음에 보면 안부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우리 윤갑근 변호사님이 또 저하고 지인이기 때문에 안부를 전해달라 그랬습니다. 제가 안부 전해줬다 하더라고. 자, 서울구치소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서울구치소 왔습니다.
자, 신자유연대 국민의힘 평당원 협의회. 와, 많이 지쳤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여기 또 아는 사람 있나? 아, 사람 너무 없다. 주말에 이제 많이 올래나? 주말에 올래나? 자, 이렇게 강아지를 참 좋아하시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 아니, 이게 뭔 소리야? 가짜 대통령 이재명. 아, 제가 아는 분들이 꽤 많은데 여기 오면은요. 아, 안녕하세요. 잠깐만. 야, 전에 있던 그 우리 유튜버들은 지금 저기. 자, 이 부장님, 저거 라면 하나 드실래요? 그 라면 그냥 공짜로 줘요, 이게. 예. 우리 <laughs> 라면 공짜로 많이 먹었어요, 여기서 옛날에. 일단 인사부터 하고 와야 되는데 라면이 갑자기 또 커피 얘기하는 바람에 지금 또 얼떨결에 지금 커피를 먹으러 가야 되네. 인사를 하고 와야 되는데. 아씨. 자, 잠깐만. 어? 라면, 난 라면 먹을래. 라면.
라면요.
예.
라면 먹고 먹을까 그러나?
어.
너무 늦게 왔어 우리가.